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인 상담의 신홍범입니다. 자면서 식은땀을 흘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어, 우선은요, 우리가 감기 몸살 걸렸을 때 잘 때 식은땀 흘리는 경우는 어찌 보면 우리 몸에 이제 어떤 그 질환에 대한 반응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열이 나면 이제 땀을 흘려서 땀을 식혀줘야 되거든요. 계속해서 열이 올라가면 우리 몸이 열로 인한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. 필요한 거고요. 생리적인 반응이고 아픈 거죠, 그거는. 그런 경우 말고 아프지 않은데 이제 자면서 땀을 흘리는 분이 있다. 가장 흔한 경우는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이 심한 분들입니다. 이런 분들은요, 잘 때마다 숨이 막혀요. 숨 쉴 때마다 숨이 막혀요. 그러니까 이 막힌 숨길을 뚫어보려고 애를 쓰거든요. 이렇게 숨을 이렇게 막 들이쉬려고 합니다. 아니, 안 들이쉬어지죠. 얼마나 힘들겠어요. 거의 노동을 하는 겁니다. 여러분이 수영장에서 수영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. 뭐 한 오 분, 십 분만 해도 땀이 뻘뻘 나겠죠. 수면무호흡증 환자는 물에 빠진 거하고 똑같습니다. 수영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노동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땀이 납니다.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만큼 몸이 힘들다는 거죠. 그래서 땀 흘리면서 주무시고 코를 골고 입을 벌리고 주무시는 분들이 있으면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 검사 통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필요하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주무시는 중에 땀을 흘리는 경우는 우리 교감신경이 흥분하는 경우거든요. 예를 들어 악몽을 꿀 때, 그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환자 분들이 있습니다. 예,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자면서 이제 스트레스 상황을 재경험하는 거거든요. 교감신경이 흥분합니다. 그러니까 땀을 많이 흘리시죠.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수면 중에 땀을 흘릴 수 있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, 어, 특히 이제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같은 경우는 잘 모릅니다. 어, 그냥 땀만 흘리는 걸로 알고 있고 되게 비만한 분들이 있고, 그런 경우에는 이제 수면 클리닉 내원하셔서 검사도 받아보시고 치료해 보시는 게 필요합니다. 이상입니다.